화재로 숨진 나이지리아 4남매 발인식이 열렸습니다. 어린 자녀들을 앞세운 어머니는 오열했고 이웃들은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게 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강버들 기자입니다.
영정사진으로 믿기지 않는 웃는 얼굴 앞에 국화꽃이 놓입니다.
이제 사랑하는 내 아이들이 지내던 추억들을 가지고 이곳에서 살아가야 하는 이들에게 삶을 이어갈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지난 27일 새벽 화재로 숨진 나이지리아 4남매가 떠나는 날입니다. 일주일 전까지도 사남매와 함께 뛰어놀던 친구들이 마지막 인사를 건넵니다.
Please remember us. Please pray for them. Please don't forget us. Please.
어머니와 어머니를 위로하는 이웃들은 같이 울었습니다. 작은 유골함으로 남은 어린 자녀들. 발을 다쳐 휠체어에 탄 아버지는 유골함을 안치하는 마지막 순간에야 입을 열었습니다.
I don't know why this happened to me. Kennedy, Gossen, Michelle, I miss you all.
뒤늦게 가족이 살던 안산 다문화 마을 안전점검이 진행 중이지만 아이들은 이제 돌아오지 않습니다.
불안한 사회, 건강하지 못한 사회에서는 항상 약자들부터 죽어갑니다.
오늘 발인식에 모인 이들은 이런 비극을 막으려면 사회가 바뀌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JTBC 강버들입니다.